자, 탕탕 특공대, 탕탕 특공대, 탕탕 특공대. 아, 참, 또 며칠 지나고 접속을 했어요. 좀 현세 일들이 피곤한 게 많아서 구내염도 나고 몹시 힘들지만 그래도 탕탕특공대를 가끔씩 격파해 주어야 기분이 풀리죠. 상쾌하게. 안 그래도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영상 만들고 나서 캡션을 달면 부정확한 제 발음 때문에 막 캡션들이 엉뚱한 오타들을, 엉뚱한 단어들을 막 양산해내고 있었는데 오늘은 구내염 때문에 발음이 더 안 좋아서 야, 이 영상 만들면 캡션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엄청 <laughs> 틀려나갈 것 같아요. 자, 갑시다. 순찰. 순찰부터 해서, 자, 획득. 그리고 빠른 순찰에서, 자, 광고는 제가 나중에 알아서 보고요. 자, 보석. 스크롤 짠. 스크롤 짠. 이거 뭐야? 80% 할인하는 장갑 있네요. 자, 5, 4. 80% 할인 못 참지. 자, 상자도 하나 열고, 1+1으로 하나 더 열고, 하나 더. 그렇죠. 자, 돈도 받고, 펫 상자를 열고, 먹이도 사고, 한 번 더 사고, 혹시, 오, 레벨업이 가능하네요. 레벨업을 하면 90레벨. 자, 안 그래도 강력한, 초강력한 비둘기가 더 초강력하게 되게 생겼어요. 진화 해볼까요? 일괄. 오, 비둘기를 진화하려면 비둘기가 하나 더 있어야 돼가지고 얘를, 오, 꽃게도 되네? 뭐야? 자, 음메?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되네? 엄마? 오호, 여기 많이 안 생겨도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맨 마지막 거. 아, 뭐야? 넘어갔어?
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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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출전하고 있는 상태에선 또 진화가 안되나? 출전. 하나 없군요. 에픽 비둘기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자, 합성! 장비도 해봅시다. 고! 아, 뭐 별거 없네. 많이 없어요. 쿠나이를 합성을 좀 해놔야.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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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뭔가, 잠깐만요. 여기서 이거를 합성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합성하고, 쿠나이를 합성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합성하고, 이렇게, 이렇게 합성하고, 짠, 됐죠? 그러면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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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합성하면 짠, 이렇게 되죠. 그렇지. 어디 갔어? 그럼 얘에다가 하나를 더 올라가나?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강력해졌습니다. 공격력 좋아. 59,000. Good! 자, 가봅시다. 두려울 게 없네. 과학기술 부품 합성 고! 응? 드릴샷 뭐야? 노란색 드릴샷이 생겼어. 뭐 아무짝에 쓸모없는 것 같죠. 뭐 딱히 바뀌는 건 없습니다. 나도 빨간 레전드 이거 부품 갖고 싶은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필요한 게 너무 많아. 자, 일단 가봅시다. 96챕터 실험실 외부. 무슨 댐을 올라가더니 갑자기 실험실이 나왔어요. 유령도 나오고요. 자, ready go!
자, 아, 이 소리 왜 이래? 이어폰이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요. 자, 유령이 나오네요. 유령도 검기로 그냥 샤샤샥. 유령 뭐 별, 잠깐! 유령 cloaking 하는데? 아! cloaking하면 안 보여서 안 맞죠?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아, 유령이 cloaking을 하는구나. 이게 문제네. 그쵸. 굉장히 곤란합니다. cloaking 하는 거. 여긴 심지어 무한맵이니까. 잠깐! cloaking한 상태에서 의도 맞나? 내가? 한번 맞아봐야 되는데? 근데 너무 무섭죠? 맞기가. 벌도 나오고 난리 났네. 자, 어쨌든 무한맵이니까 뭐 도망갈 여력은 충분하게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축구공까지. 야, 뭐 스킬 필요한 거는 싹싹 다 모이고 있어요. 초반에 쓰잘데기 없는 거 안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죠. 아, 너 뭐야? 내 체력 왜 이럼? 뭘 잘못했지 내가? 어? 너희들 이럴래? 봐주지 않겠어? 이거 승질을 내야 봐주겠어? 봐줌을 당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봐달라고 하는데, 어! 지금 방금 <laughs> 벌에게 찔렸어요. <laughs> 어이가 없네. 자, 드릴 샷. 웬만하면 안 하는데 왠지 그냥 여기서 드릴 샷을 한번 눌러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뭐 별거 없겠죠? 2분에 축구공. 2분에 택배 아저씨가 오니까 지금 뭐 30, 40초 가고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 봅시다. 택배 아저씨 올 때까지 유령의 동태도 좀 살피고 뭐 난이도를 파악을 살짝 한 후에 우리 편집의 힘을 사용해서 또 점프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곧 나오겠죠? 5초 남았어요. 자, 스킬이 골고루 골고루 나오는 거 좋은데 또 필요한 게, 아, 유령! 아, 뭐야. 없어졌어. 뭐야, 엄청, 아, 뭐야. 유령이 죽고, 졸개 유령이 나왔는데 유령이 왜 죽은 거야, 이거? 한 방에 빡 죽네? 별거 없죠. 아, 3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센스가 있구만. 자, 그러면은 스킬도 우리가 적당히 모았겠다. 유령 택배 아저씨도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유령을 발견하자마자 제가 갑자기 죽었어요. 이유를 모르겠죠. 자, 검기 추가하고, 자, 이제 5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편집의 힘!
자, 이제 슬슬 보스가 나올 거예요. 이게 난이도가 꽤 없는 줄 알았는데 있습니다. 일단 유령이 가까우다가 cloaking 상태가 되면 안 맞아가지고 가까이 올 때까지 어떻게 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가 가까이 오면 갑자기 나타나는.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빨리 죽냐? 비둘기가 잡았나? 이거 내가 잡은 게 아닌데? 자, 칼진화. 유령이 약간 애매합니다. 뭘 쏘죠? 와이파이 같은 걸 쏩니다. 뭐 약간 통신 유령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와이파이 같은 걸 막 자꾸 날려요. 그리고 와이파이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간에 와이파이 쏘다가 갑자기 그 순간이동하는 거, cloaking하는 거, 이게 가장 문제인데, cloaking하면 안 맞아가지고 안 맞이는 상태에서 또 이동을 하니까 안 맞이는 상태에서 이동을 제 가까이 이동을 해서 제 앞에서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면 이게 진짜 또한 난감한 상태가 되더라고요. 엄청 어렵던데 이것만 좀 어떻게 잘 헤쳐나갈 수 있으면 굉장히 뭐 이것만 되면 어떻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만 해결되면. 자, 어쨌든 간에 이제 편집의 힘으로 또 9분까지 넘어가 볼까요? 이런 거 보통 9분에 택배 아저씨가 오니까 뭐 아까 유령 택배 아저씨였는데 이번엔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편집의 힘! 와, 잠깐만. 여러분 보셨습니까? 유령이 지금 편집의 힘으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유령이 떼거지로 나와서 떼거지 cloaking 하는 거, cloaking 했다가 갑자기 cloaking 상태에서도 와이파이를 날리는데? 이거 미쳤나? 이러면 내가 어떻게, 나는 공격이 안 되고 맞기만 하는 거야? 쟤네는 안 맞고 공격이 되고? 이건 좀 반칙 아니야? 이런 게 어딨어? 와, 뒤진다! 체력 봐. 아니, <laughs> 공격하고 방어 맞지를 않는 경우가 어딨어? 아니, 없어지면 cloaking도 했으면, cloaking 했으면 공격도 하지 말아야지. 이 유령 새끼들 미쳤네. <laughs> 돌아버렸네. 야, 잠깐만. <laughs> 야씨. 하늘의 심판. 그렇지. 그렇죠. 신발을 먹을 걸 그랬나? 아, 유령 없다. 아, 유령 없다. 다행입니다. 다 택배 아저씨 올 때까지 잠깐 동안 또 cloaking을, 아니, 편집의 힘을 사용하도록 합시다. 편집의 힘!
자, 이제 택배 아저씨가 오겠죠. 9분이 되었어요. 누가 올지. 아, 멍멍이가 왔네. 멍멍이가 왔어요. 택배를. 누가? 비둘가? 예. 예, 예. 택배 아저씨부터 때려야죠. 그렇죠. 자. 아, 3개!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laughs> 이런 경우도 있네. 고성능 연료만 3개를. 자! 뭐 이럴 수도 있죠. 저는 처음 보지만, 뭐 이런 경우도 있나 봅니다. <clears throat> 또 9분이 지나니까, 택배 아저씨가 지나니까 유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거 진짜 굉장히 난해합니다. 유령이 은근히 난감해요. 상당히 뭐 이렇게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 유령이. 아, 뭐야, 그만 때려. 고기를 먹자. 이 유령이, 아, 참. 이게 와이파이를 <laughs> 야이 통신괴물아, <laughs> 왜 이렇게 와이파이를 쏴? 심지어 너네는 사라지면서. 그만 쏴. 정정당당하게 하자. 쏘질 말던가, 쏘고 사라지질 말던가. 응? 자, 오! 잠시만요. 아이씨, 이렇게 짧게 점프를 할 줄이야. 오! 높이 뛰는 게 아니네요. 쟤는 살짝 뛰네. 비둘가? 우리 비둘기, 너의 능력을 보여줘. 그렇죠. 보셨습니까? 비둘기 개셉니다. 개세요. 자, 그렇지. 5개. 자, 5개도 나왔겠다. <clears throat> 이제 편집의 힘으로 쑥쑥 지나왔고, 사실 진짜는 10분부터겠죠. 진짜 난이도는 10분부터일 겁니다. 뭐 아직 유령은 없지만, 유령이 진짜 곰이랑 떼거지로 나오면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럴 확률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간에 유령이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자, 아직까지는 뭐 이거 뭐야 이거 개야 쥐야 뭐 하여튼 이것들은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슥슥 지나가고, 여기 지금 자석 한 개랑 고기 한 개가 있는데 요걸 대충 적당히 보면서 간을 잡아 봅시다. 슬슬 간 보면서 가야죠. 난이도가 좀 있으니까. 유령이 없을 때는 괜찮은데 유령이 있으면, 아, 곰! 곰! 잘 안 죽는 그 곰! 잠깐만. 곰의 가장 무서운 점은 죽으면서 가까운 곳에 이게 새끼곰이 나온다는 거. 이게 진짜 난감한 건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얘네?
검열을 막 날리고 있잖아 지금. 이렇게까지 안 죽을 문제는 아니잖아. 너희가 이렇게 세니? 어! 아, 핸드폰 진동 잠깐 하는데 체력이 절반 이상 깎였어. 말이 되냐고. 난이도 적당히 해라. 뭐야, 상자 뭐야? 상자 뭐야? 야, 잠깐 비켜봐, 비켜봐. 상자가 있대잖아. 저쪽으로 와. 나 진짜 길을 좀 막지 말라고. 폭탄! 꽝! 이 새끼들이. 이 상자 뭐지? 택배 아저씨가 왔다 죽었나? 언제 와서 언제 죽은겨? 누가 왔지? 다시 영상을 돌려봐야 될 것 같네요. 저 택배 아저씨를 확인을 하려면. 저는 아예 못 봤는데. 오른쪽에 상자 화살표 보고 따라갔던 상자가 있네요. 아, 잠깐. 내가 아까 말했던 거잖아. 유령이랑 곰이랑 같이 나오면 개어렵다고. 아, 야야야야야. 12분 미쳤냐? 12분? 일단 고기 먹어. 고기 먹어. 언제 뒤질지 몰라. 아, 총도 쏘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와이파이에 총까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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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누구. 아, 택배 아저씨 왔어. 택배 아저씨 왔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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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 아저씨, 이런 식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택배 아저씨 어디 갔어? 아, 뒤졌어. 뒤졌어. 저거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 뭐야 이거. 꼴랑한 게 <clears throat> 미치겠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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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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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그렇죠. 고기를 먹고 일단 좀 살아보고. 일단 살아보고. 와와와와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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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너무 많아. 그 유령 말고 총 쏘는 애라서 조금, 아, 유령은 유령인데 곰이 아니라 총 쏘는 애가 이렇게 유령이랑 나오니까 이 총 쏘는 애는 약간 이 수호자 이 팽이에 밀려나가니까 그나마 좀 다행인데. 나 체력, 체력. 아, 곰! 안 돼! 제발! 아우, 검열, 검열. 아, 검열도 안 돼. 야, 너 어떡하냐고! 나 상자 누구냐? <laughs> 누가 와서 죽은 거야? <laughs> 택배 아저씨 본 적도 없는데? 자, 3개! 감사합니다. 그렇죠. 3개. 아, 이거 뚫고, 이거 계속 밀려가면 아이템 다 못 먹는데? 아이템도 못 먹고, 렙업도 못하고 막, 근데, 아, 뒤지게 생겼네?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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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제발, 제발, 제발. 아이! 아이, 근데 진짜, 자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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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이라도, 제발요, 제발요. 자석 없나요? 자석 좀 주시지 않겠습니까? 비둘가? 비둘기 정신 차려. 어디가 있어? 아, 이거 신발을 안 먹었었구나. 양자공이 없구나, 내가. 축구공이 있는데. 아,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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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자, 화면 느려지면서, 그렇죠. 화면 느려지면서 양자공이 생기면서, 그렇지, 양자공까지. 그렇지, 양자공이 있어야지. 이게 왜 없었냐. 아이, 진짜. 와, 유령곰 미쳤네. 유령곰 미쳤어. 유령곰. 나 자석 좀. 아, 이거 다 설마 죽인 거 내가 뛰어다니면서 먹으라는 건 아니겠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와, no no. 이건 진짜 자석 줘야 된다. 아, 여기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이제 지금 먹지 말고 그 보스 가서 먹자. 지금 어떻게 살짝 버텨지니깐요. 수호자 없으면 진짜 끝나는 거네. 이거 수호자 무조건 있어야 돼. 유령이 수호자에 튕겨나갑니다. 유령이 수호자에 살짝 튕겨나가네요. 곰은 잘 안 튕기거든요. 유령은 좀 튕기네요. 안 그래도 cloaking 때문에 뒤지겠는데 잘 베이지도 않고. 이제 안 보여. 아니, 화면이 이렇게 좁으면 어떡해. 아이, 돌았냐? 아니, 적당히 해야지. 이렇게 좁으면 어떡하냐, 화면이. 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비둘기야. 난 비둘기 너만 믿는다. 너만 믿는다. 아, 얘 총알 튕겨. 얘 총알 튕겨. 얘도 총알 튕기네. 아, 지랄났다. 그냥 아주. 그치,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의 힘! 비둘기의 힘! 오! 야, 하늘에서 못 떨어져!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요. 비둘기야, 어떻게 좀 알아서 좀 해주면 안 되겠어? 나 안 되겠어. 나 안 될 것 같아. 나 안 될 것 같아. 나 안 돼. 그렇죠. 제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제가 이렇게, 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보스 따위. 오케이. 96챕터 한 방에 깰 줄 알았어. 개세거든. 아까 칼 진화하고 들어온 거 보셨죠? 레전드 칼. 다 제 덕입니다. 비둘기가 조금 어시스트 했어요. 자, 실험실 건물. 잠깐. 아까 유령이 이게 밖에 돌아다녔는데 실험실 외부. 근데 그 유령이 웬걸 이 뭐야, 에일리언 들어가 있는 그런 뭐 유리병 안에 들어가 있죠? 유령이 변신하나? 자, 어쨌든 간에 96챕터 실험실 외곽인가? 금방 잊어버리죠. 엄청 멍청해. 실험실 외부.
96챕터 실험실 외부를 가볍게, 아주 가볍게 유령이랑 강강술래 놀아주고 작사를 내고 이제 97챕터 실험실 건물 앞에 와 있습니다. 한 번에 두 개 하면 제가 너무 피곤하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96챕터 격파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